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중학생 축구부들과 풋살 대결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스타트.
안녕하세요. 저는 강서FC의 공격수 신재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사하중학교 미드필더 송윤선입니다.
안녕하세요. 사하중학교 공격수 서영재입니다.
안녕하세요. 사하중학교 공격수 오상혁입니다.
안녕하세요. 사하중학교 미드필더 차시현입니다.
안녕하세요. 강서FC 공격수 김민준입니다.
오늘 게스트입니다.
예.
골키퍼를 봐줄 건데.
네.
자, 자기소개.
안녕하십니까. 저는 다대포 주시 도성아파트 201동 106호 김태원입니다. 부탁드립니다.
오늘 다 막을 수 있나요?
네.
자신 있나요?
네.
아우, 좋습니다. 자신감. 오늘 <laughs> 잘 막아주셔야 합니다.
충성. 네.
알겠습니까?
네.
예, 좋습니다. 그때랑 틀리다. 오케이, 우리 거 줘.
아, 이거 발 뻗으면 안 된다고.
맞네.
발 좋거든요. 여기 막아. 내 뻗어 뻗어. 오케이 컷. 야.
다시 뛰어. 아니 강태. 오, 뺐냐 니들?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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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혼자서는 경기가 더 이상 진행이 안 될 것 같아서 반대팀 재호를 우리 팀으로 옮겨서 경기를 진행하였습니다.
자, 해보자. 재호야, 해보자. 재호야. 했어, 했어. 재호야. 오케이, 재호야, 뛰라. 재호야, 재호야, 재호야. 쉽게. 그렇지. 다시. 다시, 재호야, 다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민준이 형, 민준이 형.
때려. 오케이, 다시. 재호야. 오케이, good. 아. 오케이, 재호 수비, 수비, 수비. 기다려, 기다려. 때려, 재호. 그렇지, 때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빼, 빼, 빼. 호흡, 호흡, 호흡. 좋아, 저 호흡. 대내가. 저 호흡해, 호흡해라. 막지 안 돼. 오케이, 호흡해, 호흡, 저 호흡해.
골대다 골대.
아.
어, 뭐야?
오케이, 오케이. 어때요? 오케이.
잡는다 했지?
아, 죽겠네.
내가 제일 제끼기 어렵죠.
이, 잡아야지.
내가 제일 많이 했는데. 아, 좋다 이번 거. 오, 에 민준아, 레프리. 야, 소이제.
야. 아.
오케이, 2대1. 좋아. 좋아. 하지.
느낌 알지?
파울이야, 파울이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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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까? 있잖아. 니가 잘 막아야 돼.
내가 잘 막아야 돼.
넌 게스트로 골키인데. 어?
아니, 골 좀 올라가자니까.
잘 막아줘야 못 날린다고. 못 날려야 돼, 선아. 알겠지?
공격 좀 올라가고 싶다고.
지금 재호랑 지금 발 맞추고 있으니까 너가 잘 막아주기만 하면 돼. 오케이? 오케이. 자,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오케이,